자, 이번 달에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드릴 액션 캠은요, 예, 노바텍에서 나온 에스제이 구천 엑스 엘리트 프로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버전은 리모컨이 없는 버전이고요. 검은색입니다. 이렇게 생긴 액션 캠입니다. 앞에 액정이 있고요. 전원 버튼이 있고요. 이렇게 액정 없는 건 아닙니다. 자, 이거를 이달 말일날 추첨을 해서 여러분에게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댓글로 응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댓글을 달아주시면요, 그 순간 그냥 응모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스튜디오 엠.
오늘 강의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엄청난 힘이 됩니다. 여러분이 이미 구독을 눌러주, 눌러주셨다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셨으면요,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그에 더해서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심으로써 제가 진행하는 이벤트에 응모를 해주시는 겁니다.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상품을 드리니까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다빈치 리졸브에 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지난 시간에 마-, 미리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색 보정하고 완성된 영상을 추출해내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그 전에 몇 가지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이 팁을 이용해서 편집하는데 조금 더 수월하고 빠르게 편집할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편집을 하실 때 어떤 때는 영상만 필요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또 소리만 필요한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Alt를 누른 상태에서 내가 필요 없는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Alt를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클릭한, 클릭을 했을 때는 위아래로 다 선택이 되죠. 그런데 Alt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하면 한 부분만, 뭐 오디오 영역만 선택이 된다든가 아니면은 비디오 영역만 선택이 된다든가 그렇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고 나서 Delete를 누르면은요, 영상이 전체가 다 지워져 버려요. 그러니까 Alt를 누른 상태에서 내가 필요 없는 부분을 선택을 하고 클릭을 하고 백스페이스를 눌러주시면요, 필요 없는 부분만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영상이 사라지고 없죠. 자, 이처럼 필요 없는 부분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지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영상 지울 때도 Alt 누르고 필요 없는 부분 클릭, 그리고 백스페이스를 눌러주면 이렇게 지워져 버립니다. 자, 지금은 제가 음향이 필요가 없으니까 이 음향은 지워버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어, 편집을 할 때 스페이스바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플레이를 시킨다든가 아니면은 타임라인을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든가 드래그해서 움직인다든가 하는 방법을 통해서 searching을 했는데요. 이것 말고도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키보드에서 J, K, L 이 세 가지 키를 잘 기억해 두십시오. L을 누르면요, 앞으로 갑니다. 누를 때마다 이동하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리고 K는 멈추는 거고요. 이 J는 여러분들이 예상하셨듯이 뒤로 돌리는 겁니다. 뒤로 돌리는 건 역시 누를 때마다 이렇게 빨라집니다. 이렇게 해서 searching을 하시는 게 편집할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런 식의 움직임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편집이 좀 더 빨라지겠죠. 영상 편집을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컨트롤 B를 눌러서 필요 없는 부분 드러내고요. 또 한번 필요 없는 부분을 컨트롤 B를 눌러서 또 한번 드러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드러내고 나면 이 클립이 하나였던 게 세 개로 나뉘어졌죠. 이 색 보정하는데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이 컬러 패, 컬러 탭을 눌러서 들어가 보면요, 이쪽에 sub clip이 이렇게 세 개가 만들어졌죠. 이 세 개가 만들어지는 게 앞에 내가 잘랐기 때문에 sub clip이 세 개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색 보정을 위해서는 이 아래쪽에 탭들을 좀 만져야 하는데요. 이거는 Camera Raw 같은 경우에는 유료 버전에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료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color match 같은 경우에는 white balance를 맞춰주는 건데요. White balance를 정확하게 맞춰줄 수 있는 컬러 패드라는 게 있습니다. 그 패드를 가지고 있을 경우에는 테이크를 들어가기 직전에, 보통 이제 슬레이트를 치기 전에 이 컬러 패드를 놓고 촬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컬러 패드에 맞춰서 white balance를 맞출 때 사용하는 것이 이 color match예요. 우리 같이 hungry 일 인 creator들은 그런 컬러 패드를 사용하면서까지 white balance를 맞추시는 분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별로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컬러 패드를 가지고 계신다면 이 color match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color wheels가 있는데 여기는 뭐 하는 곳이냐? 여기는 밝기 조정과 white balance를 내 마음대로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offset에서 알지비가 있고요. 이 offset은 모든 컬러를 어둡고 밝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Lift, gamma, gain 이쪽은 이 좀 어두운 밝기, 이 중간 밝기, 아주 밝은 밝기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밑에 보니까 알지비 말고 Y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알지비는 알겠는데 Y는 뭘까요? 네, 이 Y는 휘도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휘도를 조절하기, 조절하기 위해서 제가 이 primary 바로 넘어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휘도를 조절을 해주면은요, 쭉 올렸을 때 어떻게 되죠? 네, 노출이 오버난 것처럼 굉장히 밝아지죠. 쭉 내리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밤에 찍은 것처럼 이렇게 어두워졌습니다. 이렇게 밝기 자체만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 Y도입니다. 다시 Primary Wheels로 넘어와서요. Lift를 조절을 해주면 어두운 부분, 어두운 부분의 밝기만 이렇게 조절이 되는 게 보이시죠? 이 옆에 보면은 scope에 waveform의 그래프가 움직이는 게 이 아래쪽 것이 움직이는 게 보입니다. 이렇게 아래쪽 것이 움직이죠. 그리고 감마 같은 경우에는 뭐겠습니까? 이 중간 영역의 빛이 움직이는 겁니다. 중간 영역의 빛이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죠. 그러면 gain은 뭘까요? Gain은 네, 맞습니다. 이 위쪽 부분은 그래프들이 움직이죠. 예, 밝은 영역의 그래프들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거를 클릭한 상태에서 이렇게 어두운 곳에 어두운 곳을 찾아서 찍어주면 적당 밝기를 찾아서 갑니다. 이렇게 어두운 곳을 가서 찍어주면 적당한 밝기를 찾아서 어, 자동으로 가고요. 이쪽은 여기도 하나 더 표시 있죠. 여기 밝은 영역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밝은 영역을 찍어주면은요, 이렇게 밝기가 조절이 됩니다. 만약에 이게 이제 어두운 쪽 가서 찍히면 어떻게 될까요? 엄청 밝아지겠죠. 그러면 가장 밝은 곳에 가서 찍히면 어떻게 될까요? 가장 밝은 곳에 가서 찍히면 조금밖에 조절이 안 되죠. Primary Wheels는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 이 컬러로 대한 이 링 안쪽에 조그만한 동그라미가 있는데요. 이 동그라미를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그쪽으로 색이 변환이 됩니다. 색상을 바꿀 수 있는 기능이니까요. 이것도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이 아래쪽 보게 되면은 이게 스포이드 있죠. 이 스포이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유추를 하시겠지만 이 화이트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해서 이렇게 흰색을 찾아서 찍어주면 그 흰 색상에 맞춰서 화이트 밸런스가 맞춰지고요. 그 옆에 있는 것은 auto, auto balance예요. 얘를 눌러주면 그냥 지가 알아서 화이트 밸런스가 맞춰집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면은 일 번, 이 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일 번이 선택되어 있죠. 여기는 일 번에는 뭐 contrast, pivot, set hue 이렇게 이런, 이런 것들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컨트라스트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그리고 피벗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런 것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앞쪽에 더블 클릭을 하면은요, 원래 기본값으로 이렇게 돌아옵니다. 내가 만약에 좀 잘못 맞췄다 그러면 기본값으로 되돌릴 수 있는 버튼들이 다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기 일 번, 이 번 있는데 이 이 번을 선택을 해주시면 temperature, tint, midtone, 뭐 쿨 부스트 이런 것들이 있는데 temperature는 색 온도예요. 조절해 주는 거고요. 그리고 틴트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색깔을 조금 움직여주는, 그리고 midtone은 중간 영역대에 색상을 움직여주는 거고요. 쿨 부스트 같은 경우에는 색상을 빼주고 더해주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것들 역시 앞부분을 더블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기본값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이제 Primary Bars로 넘어가서요. 여기는 아까는 휠로 움직이는 거였죠. 여기는 지금 바로 이렇게 따로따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색상별로 따로따로 다 움직일 수 있으니까요. 여기서 세세하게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로그로 넘어가면 이 로그는 아까 Primary Wheels하고 똑같은데 단지 틀린 게 뭘까요? 예, 여기 휘도가 빠져 있습니다. 여기는 휘도가 없어요. 휘도가 빠져 있고, 이 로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두운 영역, 중간 영역, 밝은 영역 이렇게 만져줄 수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를 이렇게 만져주면 어두운 영역 변하는 거 보이시죠? 예, 중간 영역 변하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밝은 영역 이렇게 변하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만져줄 수가 있고요. Offset은 전체적으로 다 움직이는 거예요. 그 다음 영역으로 넘어가면은요, 알지비 믹서가 있는데요. 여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Red output, Green output, Blue output. 그래서 이 색상을 만져주는 거예요. 밝기는 아니고 색상을 만져주는 거예요. 빨간색을 자꾸 움직일 때 여기 보시면 이 붉은색이 움직이죠. 원래 이 위치였는데 제가 움직이니까 이 붉은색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모니터에는 붉은색이 확 빠져버리죠. 이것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Green output으로 되어 있는 것도 이것을 자꾸 움직여주면 녹색이 쭉 빠져나가 버리죠. 밑으로 가라앉죠. 네, 이렇게 해서 녹색을 만져주는 거고요. 여기도 블루, 네, 파란색 훅 내려가 버리죠. 네, 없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만져주고, 뭐 blue output에서도 이렇게 녹색 만져줄 수 있고요. 그리고 붉은색 만져줄 수 있는데, 이 각각의 푸른색을 기본으로 한 녹색과 붉은색을 움직여줄 수 있고, 여기는 녹색을 기본으로 한 붉은색과 파란색을 움직, 움직여줄 수 있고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붉은색을 기본으로 한 녹색과 파란색을 움직여줄 수 있는 요런 게이지가 있으니까 이걸로 마-, 색깔을 만져주시면 되고요. 얘는 모션 이펙트인데요. 얘는 지금 만져볼 거 아니에요. 그래 나중에 다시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Curved로 넘어오면은요, 얘는 뭐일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 밝기를 만져주는 거예요.
Curved로 해가지고 밝기를 만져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만져주는데 이게 다 만져줬어요. 그러면 이렇게 적용하시면 되는데 이거 잘못 만져가지고 내가 어 이거 처음 상태로 되돌릴 거야. 그러면 클릭했을 때 생긴 동그란 부분에다가 갖다 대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없어지면서 원래 파형으로 돌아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주시면 없어지면서 원래 파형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요, 와이알지비 해가지고 여기 링크가 걸려 있죠. 이 링크가 걸려 있을 경우에는 와이알지비가 전체적으로 다 똑같이 움직이고요. 이 링크, 링크를 풀었을 경우에는 Y, R, G, B 따로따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조절을 한꺼번에 조절을 해주고 싶다 그러면 링크를 걸어 놓으시고, 그렇지 않고 하나하나 내가 조절을 해주고 싶다, 어떤 색을 빼고 싶고 어떤 색을 넣, 다 더 넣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링크를 풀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소프트 클립 쪽도 마찬가지예요. 자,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이유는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고 컬러를 맞추는 연습을 하세요. 저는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 기능을 직접 사용해 보시고, 아, 이 컬러가 좋아, 저, 아니면 다른 컬러가 좋아, 이런 걸 직접 한번 느껴보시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 다 맞추기도 참 힘들고 아 귀찮아 하시는 분들은 이 위쪽에 보면 LUT 파일 있죠. 이쪽에서 보면은 뭐 에이수스도 있고 아리도 있고 뭐 블랙매직 디자인도 있고 디제이아이도 있고 밑에 보면은 파나소닉도 있고 소니도 있네요. 여기서 색감을 맞춰주는 거예요. 이거는 한번 클릭을 하시면 프리뷰처럼 먼저 볼 수 있고요. 마우스를 빼면 원래 색깔로 돌아옵니다. 이것을 적용을 하시려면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적용이 돼 있는 게 보이시죠? 이것을 적용 전과 적용 후를 비교를 해보시려면 컨트롤 D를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 색깔 적용된 게 켜지고 꺼지고 하는 역할을 하면서 이렇게 전과 후가 비교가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서 이쪽에 뭐가 변하는 게 보이시죠? 이게 이제 다빈치 리졸브의 색상 조절하는 기능의 핵심인 노드라는 건데요. 이 노드는 다음에 본격적으로 조금 깊이 있게 들어갈 때 알려드릴 거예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이쪽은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색깔을 조절을 했습니다. 컨트롤 D를 누르면 이 노드가 색깔이 변하는 거 보이시죠? 이 컨트롤 D는 노드 자체를 끄는 거예요. 노드가 여러 개가 있으면 이 선택되어 있는 노드만 끄는 겁니다. 이렇게. 그런데 Shift D를 누르면요, 이 전체에 적용된 것을 다 끄는 거예요. 여기 아이콘이 변하는 거 보이시죠? 네, 이거예요. 색 보정이 된 거 원래 화면, 색보정이 된 거 원래 화면, 이게 이제 단축키가 Shift D입니다. 원래 색보정은 전과 후를 비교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색보정 하실 때 색보정 전과 후를 비교해 가면서 색보정 하시기에 매우 좋은 내용이죠. 자, 이렇게 해서 색보정이 어느 정도 끝났습니다. 그러면 얘를 완성본으로 출력을 해야 되겠죠. 자, 이제 출력을 하기 위해서 Deliver 탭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쪽으로 넘어오면 역시 sub clip 세 개가 이렇게 존재를 하고요. 이제 렌더링 세팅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 render 세팅은 지금 뭐 custom으로 놔두셔도 되고 유튜브로 놔두셔도 되고 뭐 에이치 이백육십사로 놔두셔도 됩니다. 그리고 예, export video로 넘어와서 QuickTime 말고요, 엠피포로 하시는 게 코덱 에이치 이백육십사 적용을 받는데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 그리고 resolution은 full 에이치디로 하시, 하시고 싶으면 이렇게 full 에이치디로 하시면 되고요. 또 나는 포케이로 할 거야 그러면 Ultra 에이치디 이거 선택하시면 되고요. 프레임은 삼십 프레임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애초에 프레임 세팅을 하실 때 이십사 프레임으로 세팅을 하시면 frame rate가 이십사 프레임이 되고요. 삼십 프레임으로 세팅을 하셨다면 frame rate가 삼십 프레임으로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건드리실 거 없고요. Add Render Queue로 눌러주시면 저장하라고 나와요. 이럴 때 이름을 쓰고요. 다빈치 리졸브 연습 이렇게 해서 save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save를 하고 나면 이쪽에 job 원 해가지고 딱 나오죠. 이게 렌더링을 시작할 준비가 됐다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나오고 나면 start render 눌러주시면 렌더링이 진행이 됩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요. 아까 화면이 이렇게 나왔었죠. 되게 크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줄이느냐 하면 마우스 휠을 조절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커졌다 작아졌다 하죠. 예. 그리고 마우스 휠을 돌리실 때 컨트롤을 누르고 휠을 돌리시면 위아래로 움직이고요. Alt를 누르고 어, 어, 휠을 돌리시면 이렇게 좌우로 움직입니다. 자, 이것도 편집할 때 유용한 거니까 익혀두시고요. 예, 렌더링을 쭉 하고 있고요. 네, 렌더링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완성본을 봐야 되겠죠? 아까 완성본 어디다 넣었죠? 네, 여기, 여기다 넣었습니다. 자, 완성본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완성된 하나의 영상이 나오고요. 아까 색 보정 들어갔던 부분 여기죠. 이렇게 색깔이 바뀌어 있습니다. 하늘은 더 파래졌고 꽃은 더 노래졌고요. 이렇게 변했죠. 이렇게 해서 오늘 다빈치 리졸브를 통해서 색 보정하는 방법과 완성된 영상을 만드는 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오늘 알려드렸던 몇 가지 팁 이외에 다빈치 리졸브에서 편집을 조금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화면을 가지고 좀 조절을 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마스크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이 마스크가 뭐냐면은요, 이 영상을 보게 되면 한쪽 구석에 내 얼굴을 띄운다든가 그런 거 있죠. 이렇게 네모나게 띄우는 방법, 그리고 뭐 모양을 넣어서 동그랗게 띄우는 방법, 이런 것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